고린도전서 여든여덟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지금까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것으로 말미암은 효력에 관해 중점적으로 살펴봤다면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의 부활을 통해 만물과 만유 위에 계신 것은 물론이고 만사를 주관하시는 분으로서 증명됐음을 분명히 못 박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죽음을 이기고 다스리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기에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한 권세를 지닌 그분의 아들로서 다시 살아나신 일은 하나님께서 만물과 만사를 얼마든지 주관하시고 또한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임을 분명하게 증명하죠. 사람에게 영화와 존귀의 관을 씌우시고 만물을 그 아래 두신 거로 묘사한 다윗의 시를 인용한 것도 바로 그 이유에서입니다. 또한 예수의 탄생과 십자가 죽음과 부활은 하나님께서 만사와 만물 위에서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 안에 함께 하시며 간섭하시는 분임을 증명하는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창조주이자 만사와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드높이기 위한 구절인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은 절대 군주처럼 우리 위에 군림한 채 구경만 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 죄악으로 타락한 세상과 망가진 인생에 함께 하시고 더 나아가 만인과 만물의 진정한 회복과 구원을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분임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을 구체적으로 증명한 유일무이한 사건이 바로 예수의 부활인 셈이죠. 또한 바울은 이십구 절에서 죽은 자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이단들의 행태를 굳이 언급했는데 그 이유는 믿음이 없거나 엉뚱한 사상에 빠진 자들조차 내세 신앙과 부활 신앙을 본능적으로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기 위해서죠. 다시 말해 누군가 예수의 부활과 신자의 부활 자체를 부정하거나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이단이나 사이비 못지않거나 아니면 그보다 더 못한 사람임을 저 스스로 인정하는 꼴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부활신앙의 필요성과 필연성에 관해 재차 강조하며 언급하고 있는데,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를 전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이유, 사람의 방법과 생리를 따라 사는 길을 단호히 거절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내일이 없는 것처럼 흥청망청하지 않고 깨어 의를 행하여 살아가기 위해 힘쓰는 이유가 바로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은 신자의 부활을 신뢰하고 확신하기 때문임을 다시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히 맞서는 용기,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날마다 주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에 죄로 물든 자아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음과 방불한 고난을 항상 맞닥뜨릴지라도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포기하지 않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분투하는 삶. 여러분, 이런 삶의 자세와 태도는 내세와 부활에 대한 믿음, 심판하시는 하나님, 영원한 사랑과 생명과 자유와 평강으로 충만한 하나님 나라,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것에 관한 믿음과 소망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